안녕하세요. 수원인을 소개하는 시간 선소등장의 청가연입니다. 오늘 이렇게 첫 시간을 가지게 돼서 너무 설레는데요. 오늘은 어떤 멋진 학우님과 함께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대학교의 꽃, 학잠의 디자이너, 법행정학부 이십일 학번 이다현 학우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소 등장!
아, 추워. 아, 아, 학잠 사세요. 학잠 사세요. 학잠 사세요. 학잠, 학잠. 아, 너무 춥다.
선소 등장. 혹시 학잠 팔러 오신 건 아니시죠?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번 동화 총학생회에서 진행한 학잠 공모전 디자인 당선작인 어, 그 주인공 법행정학부 이일학번 이다현입니다.
네, 저는 처음에 법행정학부 학우님께서 학잠을 디자인해 주셨다 해서 좀 놀랐는데 혹시 공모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여기에는 또 오래된 저의 기억이 하나 있는데요. 어, 예전에 제가 새, 신입생이던 시절에 아, 새내기 때 이제 학잠을 따로 팔지 않아서 그래서 과잠을 신청을 해서 입었는데요.
네.
그 넓은 등판에 인문사회대학 영어 한 줄 적혀 있었습니다.
아,
너무너무 공허하고 사실 새내기 때 가장 큰 기쁨은 학잠을 입고 어, 학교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네. 맞죠, 맞죠.
아, 그런데 그게 너무 아쉬워서 그때 학생회장 오빠한테 징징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laughs> 그러시군요.
아, 우리 학잠은 왜 이러냐, 우리 과잠은 왜 이러냐, 아, 조금 더 디자인이 좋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을 토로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학생회장 오빠가 어, 너가 그러면 한번 해봐라, 나중에.
음, 네.
너가 해봐라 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제 총학생회에서 아주 좋은 기회로 공모전을 열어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새내기 시절 아쉬움 때문에 학잠 디자인 참여하시게 되신 거군요.
네.
그러면 혹시 디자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저희 학잠은 일단은 한자로 제작을 했는데요. 수원대학교의 이름을 좀 더 돋보일 수 있도록 영어가 아니라 더 멋있는 한자를 고집해서 만들었습니다. 또 뒤에 보시면은 U자 형태의 학교의 로고를 등판을 소재로 하고 그 앞에 이제 천마, 저희 학교의 천마상을 토대로 제가 직접 그려서 만들었고 저희가 공부하는 오른팔에는 저희 학교의 로고를 박아서 학교를 조금 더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도록 학잠을 제작했습니다.
오, 되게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데요.
예쁜 것 같아요. 혹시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부분이 뭔가요?
네, 아무래도 저는 각 요소 간의 배치, 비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아무래도 디자인 쪽에서는 정방형이라는 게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로고 크기나 어떤 정방형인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고요. 그리고 학잠의 글자 크기, 요소의 크기, 글자의 두께 이런 거에 있어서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시안이 스무 장이 넘을 정도로 어, 아무래도 그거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잠을 입는 학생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학생들이 좀 더 추운 이런 겨울에, 가을에 좀 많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휘뚜루마뚜루 집 앞이나 알바 갈 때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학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쁘게 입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수 등장. 네, 이제까지 이다현 선수를 소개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어떤 분이 출연해 주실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고요? 저 이제 데뷔했는데 하나만 더 찍으면 안 될까요? 아, 못하겠어.